블로그 꾸준히 쓰면 성공한다는 말 있잖아요. 그 말 완전히 틀렸습니다. 이 영상 하나로 블로그에 진짜 기적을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그냥 하지 마세요. 제대로 하세요. 진심으로 글을 쓰면 언젠가 잘 된다. 혹은 꾸준히 쓰면 알아서 잘 된다. 솔직히 그 말은 책임지기 싫어서 하는 말입니다. 가르치는 사람이 제대로 안 알려줘도 괜찮은 방식이거든요. 꾸준함이라는 말에 다 포장이 돼버리니까요. 하지만 여러분 생각해보세요. 사람마다 키워드도 다르고 주제도 다르고 심지어 글 쓰는 스타일도 달라요. 근데 그냥 써라 이런 말이 정말 제대로 된 조언일까요? 지금부터 제가 하지 말라는 건 하지 마시고 제가 해보라고 하는 것만 해보세요. 단언컨대 오늘 여러분의 블로그에 작은 기적이 일어날 겁니다. 첫 번째, 이건 절대 하지 마세요. 뭐냐면 그냥 지금 생각나는 대로 키워드 정해서 글 쓰는 거, 이건 절대 하지 마세요. 오늘은 이게 떠올랐으니까 이거 써볼까? 이거는 블로그 글쓰기가 아니라 그냥 도박입니다. 아무리 열심히 써도요, 검색이 되지 않으면 읽을 수가 없고요. 읽을 수가 없으면 당연히 일 방문자도 늘어날 수가 없죠. 그리고 결국 방문자가 늘지 않으면 자책하게 되겠죠. 나는 글을 못 쓰는 건가? 아니에요. 문제는 실력이 아니라 구조입니다. 이 블로그는 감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. 알고 쓰는 구조가 필요합니다. 두 번째, 이건 무조건 하세요. 바로 네이버가 말하는 블로그 알고리즘 그대로 하세요. 네이버는 진심보다 구조와 패턴을 봅니다. 특히 이 세 가지는 아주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. 비슷한 주제로 글을 써라. 검색자의 의도에 맞춰 써라. 경험을 바탕으로 써라. 이건 제가 만든 게 아니고요. 네이버 공식 블로그에서 말한 내용입니다. 여기에는 900개가 넘는 글들이 작성되어 있는데 제가 대신 요약해 드린 겁니다. 이 세 줄만 기억해도 여러분들의 글은 누적이 될 겁니다. 세 번째, 이렇게 하세요. 자, 그럼 이제 이걸 어떻게 적용하는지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첫 번째, 카테고리를 정하세요. 네이버에서 카테고리를 하나 결정해야 되는데요. 제가 이미 다 정리해 놨습니다. 이 화면 보이시죠? 여기서 잠깐 멈추신 다음에 가장 관심 있는 분야를 하나 고르세요. 제가 카테고리별로 장단점과 그리고 수익화 가능성에 대해서 정리해 놓았습니다. 두 번째, 검색자의 의도를 파악하세요. 솔직히 말해서 정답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. 어디에? 네이버에서 상위 노출된 블로그에 나와 있어요. 상위의 글들을 보면 사람들이 어떤 걸 궁금해하는지 모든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걸 참고해서 쓰시면 됩니다. 여기서 중요한 점은 내 생각대로 쓰는 게 아니라 검색자가 원하는 대로 써야 된다는 거죠. 세 번째, 경험을 바탕으로 쓰세요. 정보만 던지는 글보다 경험이 담긴 글이 공감도 더 훨씬 잘 받고요. 그리고 체류 시간도 늘어나게 됩니다. 예를 들어 아이가 열날 때 이런 걸 검색했다고 생각해보세요. 뭐 몇 도까지 올라갔을 때 약을 먹이세요, 이런 내용도 중요하지만 다른 아이들은 어땠지? 다른 부모들은 어떻게 행동했지? 이런 게 더 궁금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겪었던 일, 실수, 시행착오 이런 걸 꼭 넣으세요. 그렇게 하면 여러분의 글을 네이버도 사람도 모두 좋아하게 됩니다. 여러분, 항상 진심보다는 구조를 믿으세요. 그리고 꾸준함보다는 방향을 먼저 잡으세요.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, 하지 말아야 할 것, 꼭 해야 할 것, 그리고 실전 적용법, 이대로만 해보세요. 사실 저도 블로그 처음 시작할 때 하루하루 쓰면서 이게 맞나? 그랬어요. 정말 많이 흔들렸어요. 그래서 그 시간을 여러분들은 조금 짧게 가져가셨으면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. 근데 지금까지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정말 남다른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. 보통 사람들은 다 꺼버리거든요. 저는 그런 여러분들과 오래 가고 싶습니다. 앞으로도 제가 검증한 방법들, 실제로 수익화했었던 그런 구조들만 모아서 가장 쉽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혹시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직접 진심을 담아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진짜 변화는 지금부터라는 걸 꼭 잊지 마세요. 소중한 시간 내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